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작업은 스타리아 5밴 적재함 바닥 보강 작업입니다. 고객님의 스타리아 5밴의 알루미늄 재질의 보강판을 시공하였습니다. 바닥 보강판을 시공할 때는 먼저 바닥에 있는 고리를 제거하고 고리를 실리콘으로 메꾼 다음 보강판과 자체를 실리콘으로 고정해 주었습니다. 재질이 알루미늄이다 보니 물건에 찢길 염려도 없고 부식에도 강합니다. 이상 오토튜닝샵에서 스타리아 적재함 바닥 보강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